안녕하세요. 영종초등학교 1학년 학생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가을책 48, 49쪽을 공부할 거예요. 연필, 파란색 색연필, 초록색 색연필이 필요합니다. 모두 준비해 주세요. 여러분은 혹시 이웃에게 고마운 적이 있었나요? 우리 함께 이야기해봐요. 네, 그래요. 내 생일잔치에 나의 생일을 축하해주러 와준 고마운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요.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주신 앞집 아주머니도 내 고마운 이웃이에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 무엇을 공부할까요? 우리 함께 배움 목표를 확인해 봅시다. 서로 돕는 이웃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교과서를 살펴봅시다. 교과서를 살펴보면 우리 주변에서 고마운 이웃들을 찾아볼 수 있어요. 이제 연필을 들고 동그라미를 치면서 고마운 이웃을 찾아보도록 해요. 네, 보여요. 운동장에서 수업을 하고 계시는 선생님. 그래요. 학교 앞 횡단보도 앞에서 교통지도를 하시는 녹색 어머니. 네, 또 있어요. 우편물을 배달하시는 집배원. 네, 지금 넘어지는 아이를 도와주려고 가고 있는 누나. 그리고 그 앞에 쓰레기를 주우시려는 아저씨. 그리고 거리를 항상 깨끗하게 해주시는 환경미화원. 모두 우리의 고마운 이웃이에요. 네, 아파트 안을 볼까요? 화단을 정리하고 계시는 경비원 아저씨. 네, 나눔장터를 여시는 부녀회 아주머니. 사거리에서 교통 정리를 해주시는 모범 택시 기사님. 불이 나면 우리를 지켜주시는 고마운 소방관. 우리가 아플 때 우리를 치료해주시는 의사 선생님. 그리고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경찰관. 모두 우리의 고마운 이웃이에요. 그러면 이젠 파란색 색연필을 들고 직업을 가지고 우리를 도와주는 이웃들을 찾아봅시다. 맞아요. 운동장에서 수업하고 계셨던 선생님은 직업으로 우리를 도와주는 이웃이에요. 네, 그래요. 우편물을 배달해주시는 집배원도 맞고요. 네, 거리에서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시고 계시는 환경미화원도 직업입니다.
네, 불을 끄러 와주시는 소방관 아저씨도 직업으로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고요. 네, 화단 정리를 해주시는 경비원 아저씨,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경찰관, 그리고 우리가 아플 때 치료해주시는 의사 선생님 모두 직업으로 우리를 도와주는 이웃들이에요. 그러면 직업과 관계없이 우리를 도와주는 이웃들을 살펴보도록 해요. 그리고 이번에는 초록색 색연필로 다시 동그라미를 쳐봅시다. 맞아요. 거리에서 넘어진 아이를 도와주려고 하는 누나. 네, 직업이 아닌데도 우리를 도와주는 고마운 이웃이에요. 거리에 쓰레기를 줍고 계시는 아저씨. 맞아요. 학교 앞 횡단보도 앞에서 교통정리를 해주시는 녹색 어머님. 그리고 나눔장터를 여시는 부녀회 아주머니. 사거리에서 교통정리를 해주시는 모험택시 기사님은 모두 직업이 아닌데도 우리를 도와주시는 고마운 이웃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고마운 이웃에게 감사 편지를 써보도록 해요. 우리 함께 학습지, 색연필, 가위를 준비해서 감사 편지를 써보도록 합시다. 우선 자르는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요. 하트 모양도 선에 맞추어 예쁘게 자릅니다. 자른 하트 모양을 사각형 가운데에 놓아요. 그리고 하트 모양이 움직이지 않도록 왼손으로 잡고 또는 왼손잡이인 친구는 오른손으로 잡고 하트 모양 바깥을 색연필로 예쁘게 색칠해줍니다. 하트 모양 바깥의 사각형 안에 모두 색칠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트 모양을 뗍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 고마운 이웃 가운데 한 명을 정하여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는 감사카드를 한번 써보도록 해요. 선생님은 항상 우리 학교 앞에서 우리의 안전을 위해 교통지도를 해주시는 녹색 어머니께 편지를 썼어요. 여러분도 하트 모양 안에 감사 편지를 써보세요. 그러면 이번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